모르면 공부하자. 알아도 다시 보자. 관리는 확인이다. 안녕하십니까. 율산개발 관리소장 교육원 원장 김경렬입니다. 자, 장기수선 계획 조정을 도와주는 장기수선 계획 조정 프로그램은 프로그램화된 계산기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관리소장은 견적서를 만들 수 있는 전문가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장기수선 조정, 계획 조정 프로그램의 기능은 원칙적으로 계산기입니다. 어떻게 계산되느냐? 어, 관리소장이 단지 내에 있는 모든 물량을 입력하면 거기에다가 프로그램된 계산기 내에 입력되어 있는 단위 원가를 곱해서 이것을 수선 주기별로 오 년이면 오 년, 삼 년이면 삼 년 그 위치에다가 배열하고 총 수선 비용을 자동 계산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수선 시기의 연도에 맞게 금액으로 표시되어 있는, 만들어지는 것이 장기수선 계획서입니다. 그 단위 사업별로 단가의 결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물가정보와 일위대가, 사례가격, 그 다음에 K아파트 빅데이터 분석, 분석가격 등등을 참조하지만 이것도 사회통용과 보편성의 원칙에 따라서 결정하게 됩니다. 각 단지마다 물량과 종류가 상이합니다. 그래서 이 정확한 물량을 산출해내는 것을 적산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 단지에는 펌프가 열, 열 개 있어. 근데 이 프로그램 속에 들어가 보면 펌프의 종류가 백 개도 넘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단지에 설치된 펌프가 어떤 종류인지, 몇 마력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거기다 숫자를 곱-, 더, 더해주면 거기서 단가를 곱해서 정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 계획 항목은 일흔세 개지만은 수량은 수백 개가 됩니다. 예를 들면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도 보면 배관, 헤드, 그 다음에 컨트롤러, 이것만 해도 뭐 굉장히 많죠. 또 씨씨티비 카메라 같은 경우도 각 단지마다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죠. 마찬가지로 화재 감지기는 제일 수량이 많, 많을 것이고, 그다음에 또 한, 또 한 가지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계단의 non-slip 같은 거, 그 다음에 어린이 놀이기구도 많은 데도 있고 적은 데도 있죠. 그 다음에 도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포장 면적 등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내용들을 전부 정리를 해주고, 옥상 방수 같은 경우도 방수 면적을 입력을 해야 바로 적산이라는 방법이 적용되는 거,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적용됐을 때 프-, 어, 프로그램된 조정 계산기가 하나하나 자동적으로 계산해 줄 뿐이지, 적산은 오로지 현장에 근무하는 관리소장이 물량을 조사하고 입력을 해야 되는 업무라는 것입니다.